돌이 왜 가볍죠? 손이 이상한가?
요렇게 해갖고 촥 걸치갖고.
좋다.
아이디어 완전 좋죠.
예. 망나니니까 안 되겠다.
왜?
성격 급해가지고. <laughs> 못 기다리잖아.
성격 급해갖고. 아니, 못 기다려, 못 기다려.
못 기다리잖아. 계속 보잖아.
그 많이 반트 왔을 때 부줘야 돼.
아, 계속 볼라. 짠.
짠! 와.
어.
아, 속 뜨끈해.
어우.
바람 불 때 이거 한번 먹으면 끝내줍니다.
예.
박살나요.
지금이 진짜 영하 한 몇 도죠? 몇 도죠?
지금 영하 한 20도 좀 덜 돼요.
한잔 하시죠. <laughs>
야하! 야하! 전설의 그들이 돌아왔다.
전설이 누구예요?
전설. 우리 둘 전설적이지 않나요?
아, 전설이 돌아왔다!
전설적이잖아! 전설의 그들이 드디어 돌아왔다. 저희 또 낚시와 먹방의 신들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야, 낚시의 신입니까? 먹방의 신입니까?
둘 다 어중간하네요. <laughs> 이랬거나 저랬거나.
아하하하! 예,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예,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포항 죽천 해변 쪽이에요.
죽천해변이요?
네, 죽천 근처예요.
아, 죽천해변.
네, 죽천 근처.
그럼 돌아온 기념으로 여기가 북구입니까?
네.
남구입니까?
여기는 바로 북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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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구
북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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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러워요.
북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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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러워요. 아, 정말 오랜만에 하니까 또 부끄럽다.
예, 맞아. 이거 우리 처음에 오프닝 때 하고 진짜 오랜만에 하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맞죠?
아, 정말요, 정말요.
이게 전 국민의 유행어가 됐다는 소문이 있어요.
아, 지금 뭐 이거 안 하면 다 바보, 바보는 아니지.
아, 바보지, 바보. 바보지, 바보.
바보야.
예, 북구북구.
아, 너무 좋았습니다.
최고죠, 최고.
그러면 자, 오늘 또 여기에서 재밌는 낚시하고 맛있는 것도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예. 가보자!
출발! 오늘의 미끼는 자, 요 싱싱한 청개비입니다. 청개비를 여러 마리 머리깨기에서 한번 던져볼 거거든요. 자, 바늘에 한번 달아볼게요.
싱싱하면 먹을 수도 있나요?
먹을 수는 있죠. 물고기가.
아, 물고기가.
<laughs> 물고기가 내가 말고.
아,
이 청개비가 왜 머리 깨기 하는 줄 알아요?
네. 모르겠어요.
청개비가 가장 단단한 부위가 머리예요.
아, 청개비가 가장 단단한 부위가 머리라고요?
예, 머리, 머리, 입. 머리 또는 입이라고 말하거든요. 꼬리나 몸통을 끼고 나서 던질 때 되면은, 던지는 거 보고 캐스팅이라고 하는데, 던질 때 던져버리면 지렁이가 날아가는 도중에 다 떨어져요.
예. 예. 아, 중간에 이게 날아가는 속도가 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머리가 청갯지렁이 중에서 이제 가장 단단한 부분이라고 합니다.
네.
망나니의 꿀팁!
꿀팁.
고기 잘 나올 때 도다리 낚시나 보리멸 낚시 같은 거, 고기 입이 좀 작은 낚시할 때는 반틈 다는 게 좋아요.
네. 아, 그러면 이제 물속에서 움직이지 않아도 되는 건가요?
모래사장에서 할 때. 그렇죠. 근데 나는 이렇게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고기 입이 작은 거, 작은 고기 잡을 때는 반틈 떼는 게 좋은데, 저는 이렇게 여러 마리 다는 이유가 뭐겠어요?
네.
그렇지!
대물조사니까!
대물조사!
대두조사!
<laughs> 대두조사래.
자, 여러분, 제가 얼마나 성장을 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갑니다.
파이팅! 오!
이게
확 늘었다. 자, 그 다음에 뒷줄 텐션 잡아주고. 좋아. 텐션 잡혀있네.
근데 여러분들, 근데 그 캐스팅 하기 전에 조심하셔야 될 게, 이제 망나니는 맨손으로 하는데 장갑을 끼시는 게 좋아요.
그렇죠.
나랑 비슷한 것 같은데?
아니야. 대각선으로 좀 더 많이 날라갔어.
<laughs> 아니, 그래봤자 한 30cm 더 날아간 것 같은데?
<laughs> 아, 아니야.
좀 달라진 점이 있으십니까?
아,
체력이 더 약해졌어요. 12월 넘어서부터 추위가 많이, 그렇게 춥다. <laughs> 그렇게 춥고 손목이나 이런 게 아파.
아니, 그거는 그건 겨울이라서 그래요.
아, 겨울이라서 그래?
겨울이라서 그래요.
<laughs> 옛날에는 저 진짜 군대, 그렇게 저 군대 강원도 나왔잖아요.
예. 예.
내복 자체를 안 입었거든요.
예.
아, 근데 뭐라도 지금 자꾸 입고 싶어. 막 껴입고 싶어.
내복 자체를 안 입었어요?
예, 내복을 안 입었어요. 오로지 빤스 입고 그 다음에 바로 바지.
빤스 위에 바지? 바지가 그렇게 두껍다 그러던데?
<laughs> 아니야. 에이, 또 군대 바지 다 똑같지.
<laughs> 아니 바지 안에 막 기모까지 들어있다 그러던데?
아, 아니야.
아니에요?
군대 기모 들어갔으면 군대 갈만하지.
눈물 너무 흘린다.
<laughs> 그리고 눈물이 많다.
갱년기래, 갱년기.
<laughs> 눈물이 많다.
망나니 갱년기입니다.
그리고 50개 놓은 것 같아.
아까 캐스팅하는 거 보니까 50결이 확실히 왔어.
<laughs> 허리 아프고.
예?
아, 왜 아픈 데가 많냐?
한 두 달 전 같지 않아요?
아, 두 달 전 같지 않죠.
예, 한 살 더 먹으니까 힘도 약해지고 이게 날아가는 빨이 좀 틀려.
아, 두 달 전과 또 다른 거 없어요, 저?
눈물이 많아졌어.
아니, 눈물 말고.
눈썹이 뭐야? 눈썹 뭐야? 아니 왜 눈썹에다 송충이를 올려놨어?
좀 가까?
예?
<laughs> 저번에 눈썹을 한번 태울 뻔해갖고 약간 제가 좀 리모델링 좀 했습니다.
예. 눈썹 문신하신 거예요?
아, 눈썹 문신.
두 분은 쌍꺼풀 한번 만들어보세요.
쌍꺼풀요?
네, 터진 것 같은데.
늙어서 그래요.
오.
부리부리합니까? 최민수 씨 같아요.
쌍꺼풀 어떻게 만들어?
우선 PC방 밤새고 와요. <laughs> 그럼 다음날 아침 해볼 때쯤이면 쌍꺼풀 생긴다.
<laughs> 근데 지금 여기 주변에 갈매기들이 많이 날아다니는데 갈매기가 많다는 건 또 무슨 징조가 있나요?
그렇죠. 아, 또 작은 물고기들이 있을 수도 있고, 베이트 피시.
그러니까 지금 물속, 아, 얘네들이 지금 밥 먹을 시간이다.
그렇죠. 아니면은 어선들이 이제 밖에 나갔다 돌아오면서 이제 물고기 같은 거, 멸치 같은 거 뿌린 거 주워 먹을 수도 있고.
예. 그러면 결국에는 갈매기가 있다는 거는 여기 수심에 지금 물고기들이 있다는 그런 또 증거겠네요.
네. 오, 그렇죠, 그렇죠. 물고기 있죠, 있죠.
아, 우리 그거 저번에 배낚시 갔을 때 위에 갈매기 떼들이 막 모여있는 걸 뭐라 그러죠?
네. 갈매기 떼들이 모여 있는 걸요?
예.
반상회? 뭐 어떤?
아니, 갈매기 떼들이 막 이렇게 모여서 막 이렇게 하는 걸 막 뭐라 그러지?
<laughs>
예.
갈매기 떼들이 모여있는, 갈매기 먹이 활동이지.
무슨 뭐 라이징이라 그러지 않았어요?
아, 그거는 물고기 뛰는 거.
아, 물고기 뛰는 거?
물고기 뛰는 거.
무슨 라이징이죠?
그냥 라이징이지.
라이징이라 그래요? 라이징?
예, 그냥 라이징. 물고기 뛰는 거 보고 라이징 아니면 boiling.
예. Boiling.
먹이 활동 오늘 먹이 활동.
예. 먹이 활동. 아니, 갈매기들이 모여있는 거, 뭐라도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생각이 안 나.
<laughs>
바람만 불고 입질 눈물만 나고 입질은 안 하고.
예. 눈물만 나고. 아니, 눈물이 왜 이렇게 많이 나는 거야?
아, 오늘 바람이 아, 내 눈이 커서 그런가? 유독? 눈이 커서 그런가? 먼지가 엄청 들어가네.
아니.
와,
Good shot!
나 원투 낚시만 하면 옛날에 이 방송 찍을 때만 하면은 옛날에 우리 왜 이렇게 꽝 치던 게 계속 생각을 하냐. 그런 거죠 뭐. 입질 진짜 왔어.
오.
오늘은 불안하지 않으세요?
오늘은 안 불안합니다. 왜냐면 오늘은 잡을 것 같아요.
저는 매번 불안해요. 매번.
한 마리만 딱 잡고 나면은 다리 꼬고 이제 앉아갖고 편하게 딱, 이야, 이렇게 할 것 같은데.
네. 아, 어깨 막 이만해지고 막, 예, 어?
야, 아, 눈물 좀 그만 흘렸으면 좋겠다.
네, 그때 그 여자 때문에? <laughs>
요즘 감정 기복이 심해. 드라마 보거나 코미디 프로 보는데 눈물이 그렇게 난다. 진짜로 슬퍼.
밤이면 밤바다가 제일 슬프다고.
<laughs> 그래, 밤이면 밤바다가 제일 슬프다.
밤이면 밤바다 보다가도 울고 눈물이 많아졌네요.
우리 프로그램 보면은 그렇게 눈물이 많이 난다.
예.
그런데 눈물이 나는데.
피디님 얼굴 봐도 눈물이 나고, 미안해서 눈물 나고.
나는 이제 이 프로그램 같이 하면서 사람 표정을 많이 관찰하기 시작했어.
그러면 눈치를 많이 본다는 건데?
눈치를 많이, 아니 피디님 이제 표정이랑
아, 눈치를 많이 본다는 건데? 예. 나는 피디님의 목소리 톤.
<laughs>
목소리, 그러면 우리 둘 다 지금 눈치 보면서 이렇게 방송 나오는 거야, 지금? 눈치 보면서?
고기 잡으면 눈치 보는데 지금 우리 이렇게 지금 부동자세로 지금 30분째 서 있고 있습니다 지금.
낚싯대 끝을 봐야 되는데, 피디님 눈을 더 많이 봐요. 예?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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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보고 있잖아 이렇게.
예? <laughs> 아, 나는 낚싯대 보고 있으면 계속 눈 돌아가는 소리가 들려. 뭔가 봤더니 망나니가 계속 피디님 눈 쳐다보는 거야, 이렇게. 예? 이렇게.
어쩔 수 없다.
막간을 이용해서 물수제비 대결 한번 어때요?
물수제비요?
예.
아, 또 얼큰한 수제비 한 그릇 먹고 싶네.
<laughs> 물수제비 대결 해갖고 얼큰한 수제비 사게 하면 되겠다.
예?
지는 사람.
오케이.
오케이.
눈물 닦고.
눈물 닦고.
자, 돌이 중요합니다.
<laughs>
우선 물수제비를 잘하기 위해서는 돌이 중요해요.
납작한 돌 해야 되겠죠?
예, 납작해야 돼요. 납작해야 돼요. 망나니, 잠깐, 망나니 완전, 뭐야?
자, 저런 돌은 아주 안 좋아요. 이런 돌, 이런 납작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저 이거 얌생이 아닌가요?
고소 외암생이에요.
얌생이 아니에요?
이거는 돌 보는 눈도 엄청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
오케이. 스텝도 중요해요.
스텝, 스텝.
우리가 지금 원투 낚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원투, 원투.
예. 스텝.
세 번? 세 번?
<laughs> 아니, 우선 스텝보다도 정말 loser예요, loser.
네.
스텝보다도 자세죠. 부메랑 돌. 오!
둘.
내 팔찌 날아갔다! 내 팔찌 날아갔다! 내 팔찌! 내 팔찌!
어?
저쪽으로 좀 멀리 던져야 되겠다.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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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물이다! 대물이다, 대물!
어.
쳤어!
아니, 이게 물
아니, 고기가 저기 좀 뛰길래 저 고기가 뭔가 싶어서요.
뛴다고?
예. 지금 여러 마리가 우글우글 됐어.
이게 던져서 맞춰서 끌어올리려고?
예, 잠시만요. 어떻게 해야 되지?
와.
아, 마음이 급하다. 갑자기 급하니까 생각이 안 나. 아, 제대로 걸린 것 같다. 와, 물고기 바로 앞에 있었네. 야, 너무, 너무 얕아갖고 안 되겠다. 가볼게요. 혼자서 괜히 부담 떨어갖고, 어?
뭐 벌써 끝났어? 벌써 끝났어요?
터졌어, 터졌어.
끄신발이 한 번 했는데 끝났다고?
어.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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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드디어 첫 번째 입질했습니다.
4, 4.
네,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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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어어어. 에이, 진짜. 발질이네. 입질 아니고 발질입니다, 발질. 제발, 제발, 제발.
기다리죠?
비나이다, 비나이다. 제발, 제발 한 마리만 잡게 해주세요. 이 입질 놓치면 끝이다.
이번 입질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 입질 놓치면 끝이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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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왔다, 왔다, 왔다. 세게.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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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드디어 왔다.
숨을 최대한 죽여야 됩니다.
<laughs> 진짜 몇 시간 만에 온 입질이야 이거. 처음 온 입질이기 때문에 몇 시간을 기다린 끝에 온 입질이기 때문에 예, 무조건 잡아야 된다는 그런 마음으로 확실하게 잡으실 때까지 기다려 봐야죠.
와, 이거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무조건. 와, 나 정말 지금 신중한 거 알죠, 지금? <laughs> 이야, 환장하겠네, 진짜.
앉을까요?
한 번 더 2차 입질이 올 수도 있거든요.
오케이.
카메라를 인식하고 또 입질이 멈췄을 수도 있어요.
누가요?
이 물고기가. 카메라 울렁증. 자, 저희 또 낚시하는 도중에 이 또 날씨도 추운데 이 배고픈 배는 어떡할 거예요?
네. 아, 여기가 어디죠?
뭐라고요? 이거 바다죠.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포항이죠? 포항 하면은 뭐겠습니까?
그렇죠. 아, 포항하면은 뭡니까?
구룡포 과메기 아니겠습니까?
과메기. 요즘 과메기에 또 좀 수요가 너무 적다고 해요.
예. 네.
예, 과메기를 또 정말 맛있는데 요즘 참 힘든가 봐요.
네.
많이 사 먹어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 저도 포항에 직접 와서 포항 구룡포 과메기를 먹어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아, 진짜요?
오늘이 처음이에요.
포항 과메기는 과연 다른 맛일까요? 한번 먹어볼까요?
아,
김 한 개 깔아주고 물미역, 쪽파, 마늘, 과메기 찍어서 여기 얹겠습니다.
네. 네. 네.
그대로 과메기를 햄버거처럼 차, 자, 자, 우리 입으로.
자, 오호! 과메기 버거. 아.
대박이다. 너무 고소다. 향이 너무 좋아.
와.
와, 한 쌈 진짜 잘 쌌다. 와,
과메기의 쫀득함과 배추의 아삭함이 정말 잘 어우러져 있는 것 같아요. 입속에서. 너무 맛있다.
과메기가 좋으니까 이걸로 무슨 요리 다 해먹어도 될 것 같다.
과메기로 다른 요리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죠. 저 저번에 또 배워온 거 있어요.
네.
과메기 갈릭 버터 과메기 구이.
갈릭 버터 과메기구이?
과메기 볶음? 볶음 이렇게 해야 될까?
뭐 우선 해보시죠.
한번 해볼게요.
네. 와.
이죠.
네.
이거 뭐 각도가 있나요?
각도 45도 유지해야 됩니다.
45도 각도.
예, 요각이 생명이다.
와하, 45도.
자, 우선 불을 적당량 켜고, 여기 넣을 거예요.
네.
버터를 느끼한 사람.
이런 느끼한 사람.
다진 마늘 바로 넣을게요.
다진 마늘을 먼저 넣는다.
그렇죠.
이유가 있나요?
다진 마늘을 먼저 넣어야지 마늘 향이 더 우러나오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구나. 자, 야채 처음은 마늘입니다.
바로 이제 과메기가 들어가는 거죠.
과메기가 처음으로 들어가네요.
그렇죠. 야채는 아삭함을 주기 위해서 끝에 넣을 거예요.
오. 네. 아, 오랜만에 본다. 불쇼.
바람이 불어갖고.
네. 불향까지 입혀주고 있습니다, 지금. 망나니의 전매 특허죠. 불향 입히기.
아, 끝!
완성이 되었다.
자,
먹어보자.
드셔보시죠.
이거 장어 아니야, 장어? 아, 궁금하다, 무슨 맛일지.
맞죠? 한번 드셔보세요.
아, 진짜 지포 맛이 나는데?
진짜 지분 안 맞나요?
진짜 지포 맛 나는데요?
오!
근데 과메기에서 지포 맛이 나요.
와, 저는 배추에다가 과메기, 그 다음에 고추 한 개 딱 얹어가지고, 와, 대박이다.
와.
자, 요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때요?
맛있다, 이거.
이제 이거는 과메기 못 먹는다는 사람도, 네, 이렇게 먹으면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맛있다.
와, 이번에 야채들과 고추와,
와, 진짜 맛있다.
자, 야채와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채랑 먹으니까 어때요? 맛 괜찮죠?
괜찮아요.
나는 편치 마늘, 마늘하고만. 마늘하고만 먹어도 맛있다. 아, 맛있다, 이거. 내가 안주로 진짜 괜찮은데?
아, 진짜 맛있다.
아, 이게 무슨 맛이라 해야 되지, 이거? 이거 과메기 맛이 아니야.
과메기를 해놓고 과메기 맛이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과메기 느낌이 아니잖아. 약간 과메기 느낌 안 나지 않아요? 진짜 지포 약간 느낌 나는 것 같은데, 살찐 지포가?
그러니까 촉촉한 지포.
와, 근데 저는 이 조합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배추에 고추. 이 조합 최고네요, 진짜. 와.
맛있다, 맛있다.
아, 콧구멍이 갑자기 커져가지고.
<laughs>
아, 근데 진짜 맛있다.
계속 뚝뚝 들어간다.
네.
이거는 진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영암프로 딱 틀어놓고 소주랑 먹으면은 끝날 것 같아요, 진짜.
네.
진짜 진짜. 야무지게 한 쌈 더. 다음에 또 해먹을 거야.
아, 자, 이렇게 낚시하러 왔다가 비록 잡지는 못하였지만, 맛은 100점!
고기는 빵마리 100점! 오늘 진짜 과메기 대박이었습니다, 진짜.
아, 오늘, 아, 정말 대박입니다.
예.
과메기, 자, 평소에 맛있게 먹긴 먹더라도 즐겨 먹진 않았잖아요.
즐겨 먹진 않았죠.
네, 근데 마침 이제 포항 온 김에 과메기까지 먹어봤는데, 와, 저는 정말 최고였어요.
진짜 과메기 이제 해마다 먹을 거예요. 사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과메기.
아, 그래요?
다음번에는 과메기 우리 잡아갖고 한번 해봐요, 알겠죠?
잡아서요?
예. <laughs> 인상이 왜 그래?
아니, 과메기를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니, 그 꽁치랑 청어를 잡아갖고 한번 말려보는 거지. 어때요?
말리고 싶다.
아, 야, 미안, 미안, 미안. 하여튼 이랬거나 저쨌거나 오늘은 이제 저희 또 가보고 또 다음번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 안녕!
입질 너무 안 오네.
퇴근하시려고요?
네?
어?
퇴근하려고요?
아, 퇴근하는 거 아니에요?
퇴근 아니었어요?
한 마리 잡고 가세요.
한번 잡고요. 입질이.
여기 잡으면 안 돼요?
<laughs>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할롱발롱.
할랑발랑.
<laughs> 저는 오늘 저희 어머니랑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제 사실 억울함을 달래기 위해서 지금 모셨어요. 어머니는 또 제 산 증인 아니겠습니까? 제가 평소에는 고기를 뭐 잘 잡지 못하지만 어느 정도는 잡는단 말이에요. 잘 잡는데 왜 카메라만 오면은 우리 PD님하고 카메라만 딱 보이면은 고기 입질이 없는지 진짜 너무나 억울합니다. 진짜. 엄마 내 고기 잘 잡는 거 알잖아, 맞지?
아, 네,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나 고기 좀 잘 잡는 거 얘기 좀 해줘요.
맞아. 아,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그 실내 낚시터에 가가지고 낚시터 주인이 그 고기를 잡았는 걸 다 가가지 말고 한 몇 개씩만, 몇 마리씩만 가가라 할 정도로 정말 잘 잡았는데요.
아, 초등학교.
칼치는 너무 많이 잡아가 쿨러에 다 못 담아가지고 온 동네 사람을 다 줬잖아요. 내가 무료로 봉사해서 고등어도 정말 많이 잡았구만. 내가 몇 마리인지 셀 수가 없어. 200마리도 넘어.
오, 그렇지, 그렇지. 여러분들 보이지? 이렇게 원래 마리수를 하는 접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너무 억울해서 다시 낚시를 가서 고기 잡는 영상을 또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같이 보러 가시죠. 같이 보러 가시죠.
가시죠. 아, 예.
가시죠. 우리 같이 하자.
예.
시작. 가시죠.
가시죠.
오.